청년과 기업을 잇는 희망이음 프로젝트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수도즈 온 더 다원의 진행을 맡은 희망이음 서포터즈 십이 기 수도권 협력권 희망찰수도 팀의 엠씨를 맡은 백채원.
김한솔입니다. 어, 네, 이제 막 중간고사 기간이 끝나고 가을에 좀 즐겨볼까 했더니 날씨가 부쩍 추워졌어요.
네.
시험 끝나고 좀 알차게 놀 계획이었는데 아쉽네요. 채원 씨도 시험 기간 끝나셨죠?
네, 끝났죠. 아니, 왜 그때 시험 공부하다가 이제 잘 시간에 연락해서 미안하다 했는데 둘 다 안 자고 공부하고 있느라 좀 웃겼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게 할 일이 너무 많으니까 밤에도 잘 수가 없어가지고.
맞아요. 근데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시험 기간이 지나면 허리랑 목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항상 이제 의자에 앉아 있다 보니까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음, 맞아요. 그러니까요. 이제 자세를 고쳐도 이제 앉는 건 그대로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솔직히 공부는 환경보다 개인의 의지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의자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진짜 제가 봤을 때 의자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laughs> 음.
오랫동안 저희가 의자에 앉아 있는 학생이나 특히 직장인들 같은 경우는 허리나 목에 좀 아프다 싶으면 그게 대부분 의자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음, 맞아요. 이렇게 진지하게 한솔 씨가 말씀해 주시니까 의자의 중요성을 다시금 한번 깨닫게 되는 것 같은데요. 이제 오늘 탐방 온 기업도 의자와 관련이 있죠.
네, 저희가 오늘 탐방하러 온 기업이 경기도 남양주에 위치한 지역 우수기업 다원체어스인데요. 편안한 의자 하나로 일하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사무환경을 만들고자 노력하는 사무용 의자 전문 기업입니다.
네. 자, 그럼 희망찰수도의 첫 탐방 기업 다원체어스를 박성호 총괄상무님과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상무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는 다원체어스의 박승호 상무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다원체어스에서 이 다원이라는 이름에 뭔가 특별한 의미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네.
혹시 다원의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들어볼까요?
네, 아까 그 회사 소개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다원은 different want, 다르다. 예? 그 또 모두 다 원한다. 예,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 의자에 원하는, 소비자들이 원하는 것을 넣는다는 것이 사실 이렇게 듣기만 해도, 어, 쉽지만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아무래도 소비자의 요구를 잘 캐치하고 이를 반영하겠다는 이제 기업의 의지가 이제 전제되어 있는 것이기도 하거든요.
네.
그렇다면 이제 여러 의자 중에서 꼭 사무용 의자를 제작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사무용 의자가 쉽게 이야기하면은 소모, 소요 빈도가 많습니다. 가정용에서는 식탁 의자 또는 뭐 소파 이런 쪽으로 들어가지만 사무용 의자는 회사를 설립하면은 그 사무실에 반드시 필요한 거죠.
음, 네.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필요한 곳에 우리가 사무용 의자를 만들어서 납품하면은 아무래도 회전율이, 생산율이 많기 때문에 사무용 의자를 선택을 했습니다.
음, 네. 그러면 말씀해주신 것처럼 좀 이게 다원체어스의 기술력과 품질이 여러분들의 손길을 거치면서 이제 완성이 된 것 같은데, 좀 기획 단계부터 디자인, 그리고 조립, 판매까지 좀 어떤 절차를 거쳐서 다원체어스 제품이 만들어지는지 생산 과정이 궁금합니다.
제품의 디자인 설계, 설계가 들어가요. 제품의 디자인 설계해서 그 다음에 봉제, 그 봉제품에 대한 그, 어, 재단과 재봉, 그 다음에 의자 조립, 그 다음에 품질 관리를 통해서 소비자한테 출고가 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재단에. 음,
다원체어스가 제품 생산 과정에서 특별하게 중점을 두는 요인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특별하게 중점을 두는 요인은 뭐라 해도 이제 품질 관리죠.
음,
품질이 우수해야 소비자들한테 신뢰를 받기 때문에 품질이 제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까 다원체어스 의자들 보니까 굉장히 디자인이 세련되더라고요. 이제 실제로 연매출의 십오 퍼센트를 연구개발에 투자하고 있다고도 들었어요.
네. 네.
그리고 아까 말씀해주신 것처럼 디자인상도 되게 수상 이력도 화려한데 이제 품질을 높이기 위해서 다원체어스가 어떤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지 좀 자세히 듣고 싶습니다.
네. 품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우리가 해외 시장, 그다음에 국내 시장 두 군데가 있는데, 국내에서는 뭐 물건에 하자가 생기다든지 그 품질에 문제가 생기면 출장을 가면 돼요. 근데 해외에서 제품에 문제가 생겼을 때는 비행기를 타야 하잖아요. 상당히 그 비용이 많이 소모됩니다. 그래서 제일 중점으로 생각하는 게 해외 수출할 때는 품질, 네, 품질이 제일로 생각하고, 그 다음에 생산 과정에서부터 완전히 출고, 그 다음에 소비자에게 인계될 때까지의 모든 과정이 어, 원래 우리가 생산했는 그 제품 그대로 전달되어서 아무 하자 없이 가도록 하는 게 제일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디자인도 그렇지만 다원체어스는 다른 기업과 구분되는 특허 기술 역시 굉장히 많이 보유하고 있다고 알고 있어요.
네.
좀 다원체어스 의자만의 좀 차별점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보통 사무용 의자가 아니고 앉았을 때 편안함을 느끼고, 우리가 출근을 해서 계속 그 사무실에서 앉아서 근무를 하기 때문에 여러 신체 부위에 피로감이 느끼지 않도록 인체공학적인 설계를 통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음, 이제 여러 취업 준비생이 궁금해할 법한 질문을 저희가 대신 여쭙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네.
이제 우수한 인력을 보유하고 있는 다원체어스의 직원들에게 다원체어스가 갖는 장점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어, 우리 회사는 어, 직원 복지, 복지에 대해서 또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이제 수도권에서 조금 떨어졌는 그 외진 곳이다 보니까 젊은 친구들은 이쪽을 좀 안 올라 그래요. 서울 쪽에서 근무하고 싶어 하고, 그다음에 이쪽은 남양주에서도 조금 수동이라서 조금 떨어졌습니다. 전문 인력들을 채용하기 위해서 일단 서울에 연구소를 뒀지만은 또 여기 서울 연구소에서만 그 되는 게 아니고 젊은 인력을 채용하기 위해서 병역 특례 업체를 만들어 가지고 젊은 인구들을 그 흡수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쓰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러면 다원체어스의 기업 복지에 대해서도 여쭤보고 싶은데요. 다원체어스가 이제 지난해 경기 가족 친화 일자리 일하기 좋은 기업에 선정이 되었다고 알고 있는데, 좀 그거에 선정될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음. 우리가 경기가족 친화 인증 기업은 말 그대로 이제 가족 친화적인 분위기를 그 만들어내는 게 중요합니다. 직원들한테 그냥, 그냥 복지가 아니고 진짜 가족처럼 부모 형제처럼 또 동생처럼 그렇게 이제 직원 스스로 느낄 수 있도록 한마디 말을 해도 배려를 하면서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지 않게 서로 존중하는 문화를 그렇게 하는 게 경기 가족 친화 기업에 인정된 비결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음. 음.
네.
그럼 여기서 하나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네.
이제 많은 구직자들이 이제 취업을 준비할 때 연봉, 근무 환경, 사내 복지, 안정성, 이제 회사의 네임밸류 등 되게 여러 가지 요소를 고려를 하는데 그 중에서 연봉, 근무 환경, 안정성 중 다원체어스가 가장 자신하는 것을 하나 꼽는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이유도 함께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정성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우리 회사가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설립이 되었지만은 근속 연수가 보통 한 십사, 오 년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 처음에 설립할 당시에 들어온 사람들, 그 다음에 또 한번 들어오면은 회사에서 회사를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정신들이 그 투철하기 때문에 좀 더 안정되게 근무할 수 있는 안정성이 아닐까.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취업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만 얘기를 드릴 게 아니라 사실 다원체어스도 어느 정도 바라는 인재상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다원체어스가 좀 채용을 할 때 원하는 인재의 모습이나 혹은 좀 개별적으로 요구하는 능력 같은 게 있을까요? 뭐 예를 들어 부서별로 뭐 디자인팀이라면 뭐 도-, 디자인의 도구를 다룰 줄 알아야 한다든지 등등으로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우선 그 우리 설계팀이 있는데요. 디자인 기업 부설연구소에서는 어, 유지 프로그램이란 캐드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디자인 학과를 졸업했다든지 이제 설계를 원하는 학생들은 유지 엔엑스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프로그램을 좀 습득해 놓으면은 우리 회사에 입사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아까 그 보았던 품질관리부 실험실 그런 쪽에는 산업기사 자격증을 좀 취득을 하면은 아무래도 가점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저도 능력만 되면 다원체어스와 함께할 청년 인재가 되어보고 싶은데요. 이제 앞으로 지원할 여러 취업 준비생들에게 다원체어스의 채용 계획을 이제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어, 저희들이 이제 정기 채용은 없어요. 정기 채용은 이제 그 대기업이 아니다 보니까 뭐 정기 채용은 없는데 이제 결혼이 생기면은 거기에 따라서 이제 결혼되는 인원을 수시 채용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꼭 우리 회사를 좀 마음에 들고 그 다음에 취업하실 의향이 있다면은 우리 경기 대진 테크노파크에 <laughs> 연락을 하셔서 우리 회사하고 연관이 되도록 해 놓으시면은 어, 우리가 얼마든지 여러분들을 채용하실 의향이 있고 또 좋은 인재들을 또 우리가 맞이하는 그런 계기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마무리 단계로 넘어가려고 하는데, 이제 이십삼 년이라는 짧지 않은 연-, 연혁을 이어온 다원체어스가 일궈낸 결실 중에서 가장 자랑스러운 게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네. 이천이십 년도에 그 수출 천만 불 탑을 다 받았어요. 예, 수출 천만 불을 받았는 게 가장 큰 그 획득이 아닐까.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다원체어스의 앞으로의 목표도 궁금한데요. 앞으로의 목표가 무엇일까요?
네, 목표는 지금 천만 불을 받았으니까 이제 이천만 불이죠.
어.
수출 이천만 불을 해서 전 세계인이 다원체어스 의자를 사용하는 그런 날이 <laughs> 되는 게 목표입니다.
음.
그러면 또 마지막으로 다원체어스와 함께하고 싶은 청년 인재들에게 한마디 한다면 어떤 말씀 드릴 수 있을까요?
저는 그 회사 생활을 하면서 최고로 중요한 건 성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성실. 어, 물론 자기의 능력도, 능력을 쌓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성실하게 회사 생활을 하면은 언젠가는 빛을 발하는 날이 있지 않을까. 성실이 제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성실이 제일이다.
네.
음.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번 저희 희망찰수도의 첫 번째 기업 탐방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사실, 어, 여기 오기까지 굉장히 좀 거리가 걸려서 아, 정말 남양주 멀다 했지만 이제 실제로 기업을 둘러보니까 너무 취업하고 싶다. 이제 분위기도 너무 좋고 복지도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정말 기회만 된다면 인재가 되어보고 싶은데요. 첫 시작이 좋아서 이제 앞으로 기대가 많이 되는데 이제 이 다원체어스라는 기업이 정말 이제 진심이구나라는 생각도 들면서 네, 정말 청년 인재가 되어보고 싶다라는 의지도 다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다원체어스처럼 이제 소비자가 원하는 의자를 만드는 기업, 그리고 다양한 이제 기업들이 지역 곳곳에 숨어 있을 텐데 저희는 앞으로 그런 것들을 더 많이 찾아보려고 하거든요.
음.
그래서 사실 뭐 상무님 첫 게스트시니까 저희에게 또 많은 응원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아, 예, 고맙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저희는 이제 다음 콘텐츠로 다시 찾아뵈려고 하는데요. 이제 끝나기 전에 구호 한번 외쳐볼까 하는데요.
음.
출근할 맛 나는 지역 하면은 희망찰수도 외쳐주시면 됩니다.
네.
네, 그럼 이제 가볼게요. 출근할 맛 나는 우리 지역 희망찰
희망찰 수도!
희망찰수도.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